가수 임영웅이 유튜브 채널 총 조회수 13억 뷰 대기록 달성에 이어 13억 1000만 뷰를 기록하며 빛나는 행진을 쉼없이 이어갔다. 구독자 131만 명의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은 3월 27일 총 조회수 13억 1000만 뷰를 달성했다. 지난 21일 13억 뷰를 넘어선 뒤 6일 만에 또 새로운 기록을 썼다. 임영웅 유튜브 채널은 최근 들어 5, 6일 만에 1000만 뷰씩 총 조회수가 증가하고 있다. 13억 뷰 대기록 달성 후에도 빛나는 기록들은 이어졌다. 뽕숭아학당 오랜만이야가 400만 뷰를 기록했으며 백지영과 천상의 하모니를 보여준 뽕숭아학당 잊지 말아요도 400만 뷰를 달성했다. 사랑의 콜센터 어느 날 문득은 1900만 뷰를 달성하며 2000만 뷰 고지를 눈앞에 뒀다. 이 기간 사랑은 늘 도망가 음원 영상은 2800만 뷰와 2900만 뷰를 연이어 달성하며 눈부신 인기를 보여줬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뮤직비디오는 5200만 뷰를 돌파하며 임영웅 유튜브 채널 최고 조회수 기록을 이어갔다. 임영웅은 오는 5월 2일 데뷔 첫 정규 앨범을 발매한다. 최고 스타 임영웅과 최고 팬덤 영웅시대에 빛나는 동행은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이다. 문환식 기자, 원환식인 mount.co.kr.